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삼십구, 삼십구 장 말씀입니다. 이사야 삼십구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서 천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이사야 삼십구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말씀 제가 앉아 여러분들한테 나누어서 교독하겠습니다. 그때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 왕 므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나았다 함을 듣고 히스기야에게 글과 예물을 보낸지라.
히스기야가 사자로 말미암아 부활하여 그들에게 물성과 금과 향과 되어온 기름과 모든 입구에 있는 것을 다 보여주니 히스기야가 그의 소유와 전 궁의 소유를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는지라.
이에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와 묻되 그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 왕에게 왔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이르되 그들이 원방 곧 바벨론에서 내게 왔나이다 하니라.
이사야가 이르되 그들이 왕의 궁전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여 그들이 내 궁전에 있는 것을 다 보여주었나이다. 네 창고에 있는 것으로 보이지 아니한 물건이 하나도 없나이다 하니라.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왕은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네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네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남을 곳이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또 네게서 태어날 자손 중에서 몇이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의 임금과 여호와의 말씀이 이다 하고 또 이르되 네 신전에는 땅과 견고함이 있으리로다 하니라.
아멘. 어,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오늘 이사야서 삼십구 장 말씀, 예, 이 말씀을 통해서 어, 이사야서가 가지고 있는 어떤 어, 전반부의 기록이 어, 맞춰지게 돼요. 어, 그리고 어, 사십 장부터는 약간 이사야서가 상황을 달리하게 됩니다. 오늘까지는 이 남왕국 유다 안에서 일어났던 일을 이야기하고 있고, 어, 사십 장을 넘어서면서부터는 이제 이사야 선지자 이사야서지만 어, 이사야라는 선지자의 이름이 등장하지 않고 상황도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 있는 상황, 바벨론 포로를 경험하면서 그 안에서 선지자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으로 어, 말씀이 어, 약간 입장이 바뀌게 됩니다. 오늘 이사야서 전반부를 마지막 어, 마무리 짓고 있는 이 삼십구 장 말씀은 히스기야 왕, 병에서 낫게 된 이 히스기야 왕이 이 바벨론 사절단을 만나는 것으로 이야기를 어, 전하고 있습니다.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 왕 므로닥 발라단이, 발라단이 히스기야 왕이 병들었다는 사실을 보내 들었습니다. 그런데 병들었다가 히스기야가 나았다는 소문도 들었어요. 그래서 이 바벨론 왕이 히스기야에게 사절단을 보냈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사절을 보냈을까요? 어, 병이 들었을 때 보냈다면 어, 참된 정말 좋은 마음으로 위문을 하기 위해서 보냈을 거예요. 그런데 병들었다가 나았다 함을 듣고 히스기야에게 그것을 축하하는 글과 예물을 보냅니다. 어, 이 절 말씀을 보면 이런 일이 있었어요. 히스기야가 사자들로 말미암아 기뻐하여 기뻐합니다. 어, 그들에게 보물 창고 곧 은금과 향료와 보배로운 기름과 모든 무기고에 있는 것을 다 보여주었으니 히스기야가 궁중의 소유와 전 국내의 소유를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는지라. 아멘. 히스기야가 어, 예루살렘 왕국에 있는 보물들 그리고 가지고 있었던 귀한 것들을 다 내어 보, 보여줍니다. 아, 왜 그랬을까요? 어, 자랑하고 싶었던 것도 있었겠죠. 그런데 어, 궁중의 소유와 전 국내의 소유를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면 어, 히스기야에게도 어떤 전략적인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이 바벨론은 신흥, 신흥 제국이었어요. 이 바벨론은 그때 당시에 가장 셌던, 가장 힘이 셌던 이 아수르라는, 아시리아라는 이 제국을 위협할 수 있는 세력이 될 수 있었습니다. 물론 히스기야 당시에는 이 바벨론이 아시리아를, 아수르를 이길 만큼 힘이 세지는 않았어요. 어, 이 생겨나는, 처음 생겨나고 있는 이 신생 제국과의 연합을 통해서 아수르 제국을 견제할 수 있을 거라고 히스기야는 생각했어요. 물론 바벨론 제국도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어, 유다, 남왕국 유다와의 동맹을 통해서 앗수르를 누르고 뭔가 이득을 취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히스기야 왕에게 사절단을 보냈고 이 사절단을 히스기야 왕은 반갑게 맞아들였어요. 앗수르의 통치, 앗수르의 위협 아래에서 적어도 힘을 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이러이러한 힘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을 겁니다. 자기의 의로움을, 자기의, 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자랑하고 드러내기 위함도 있었지만, 어, 전략적인 이 무기를 가진 동맹을 맺어가기 위해서 히스기야 궁중의 소유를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그때 이사야 선지자가 히스기야 왕에게 묻습니다. 삼 절 말씀을 보면 이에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와 묻되 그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 왕에게 왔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이르되 그들이 원방 곧 바벨론에서 내게 왔나이다 하니라. 아멘. 어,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묻죠. 뭐라고 물었나요? 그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습니까? 어디에서 왕에게 왔습니까? 어, 뭐 다급한 질문이었겠지만 질문의 순서가 약간 이상하죠. 그 사람들이 어디에서 왔습니까? 왕에게 무슨 말을 하셨, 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게 정상이에요. 어디에서 온 사람들이에요? 무슨 말을 하셨어요? 이렇게 물어보죠. 반대로 물어봐요. 왕이여, 무슨 말을 하셨습니까? 그들은 어디에서 온 사람들입니까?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히스기야가 대답해요. 급하게. 그들이 원방 곧 바벨론에서 내게 왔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원방, 먼 나라, 먼 나라 바벨론에서 왔습니다. 아, 이 먼 나라라는 이 말을 붙인 것은 이 바벨론이 우리에게 위협이 되지 않을 거라는 것을 깔고 있는 거예요. 먼 나라에서 왔다라는 말을 통해서 적어도 이사야 선지자의 이 다급한 물음에 아, 안도감을 주기 위해서 원방이라는 말을 붙입니다. 우리 옆에서 우리를 위협하는 민족이 아니라 멀리 있는 나라 바벨론에서 우리에게 와서 어, 힘을 보태줄 수 있는 또는 전략적인 동맹을 맺을 수 있는 나라입니다라는 대답이 깔려 있습니다. 이사야가 이 말을 듣고 말합니다. 그들이 왕의 궁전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라고 물어봐요. 그들이 왕의 궁전에서 무엇을 보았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히스기야가 이렇게 대답해요. 그들이 내 궁전에 있는 것을 다 보았나이다. 내 창고에 있는 것으로 보이지 아니한 보물이 하나도 없나이다 하니라. 아멘.
어, 굉장히 히스기야는 어, 병이 들기 전에 병이 들기 전에 히스기야는 또 병이 들었을 때도 히스기야는 늘 하나님에게 물었던 사람이에요. 하나님에게 질문을 던졌던 사람입니다. 어려움과 어, 자신에게 처한 상황 앞에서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어, 답을 구했던 사람이 히스기야였는데, 이 바벨론 사절단과의 만남 속에서는 히스기야는 하나님에게 물음을 묻지 않습니다. 어떻게 그들이 대해야 할지도 어, 말하고 있지 않아요. 어, 히스기야의 신앙의 태도가 모호합니다. 어, 히스기야는 히스기야의 이 모호한 태도로 인해서 그의 아들 그 다음 때 그리고 그 뒤로 어, 남왕국 유다가 결국은 어, 멸망하게 됩니다. 그것도 이 바벨론에게 말입니다. 창고에 있는 보물을 다 보여줬던 히스기야에게 이사야가 이렇게 말합니다. 왕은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하면서 육 절 말씀에 보면 보라, 날이 이르리니 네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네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남을 것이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네가 가지고 있는 소유, 네 조상들이 쌓았던 이 보물들이 다 바벨론으로 옮겨질 것이라고 예언을 선, 어, 이 히스기야 왕에게 예언을 남기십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대로 또 선지자의 이 말대로 히스기야가 가졌던 것들, 남왕국 유다가 가지고 있었던 보물들의 거의 대부분은 이 바벨론 제국에 다 빼앗기게 됩니다. 어, 왕궁을 털어갔을 뿐만 아니라 어, 사람들도 다 잡아갔죠. 다니엘과 같은 사람들도 다 잡아갔잖아요. 어, 이 남왕국 유다가 쌓아두었던 값진 것들, 또 성소에 하나님의 성소를 채우고 있었던 보물들, 그릇들, 금그릇, 은그릇, 각종 그릇들까지 어, 다 바벨론이 어, 쓸어갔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 하나님은 칠 절에 또 내게서 태어날 자손 중에서 몇이 사로잡혀서 바벨론 왕국의 환관이 되리라. 어, 바벨론의 내시가 되어서 비서들이 되어서 바벨론에게 너의 자식들도 너의 자손들도 이 고귀한 자손들도 잡혀가서 그렇게 살아가게 될 거라고 예언을 하십니다. 이 말을 듣고 히스기야는 팔 절에 이렇게 말하는데요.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의 이른바 여호와의 말씀이 좋소이다 하고 또 이르되 내 생전에는 평안과 견고함이 있으리로다 하니라. 아멘. 여기도 이상하죠.
어, 하나님께 이때라도 엎드렸다면, 하나님의 이 예언에 이때라도 회개하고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엎드렸다면 남왕국 유다의 상황은 어떻게 변했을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받아들이죠. 이사야에게 당신의 이른바 당신의 일러준 하나님의 말씀이 좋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좋습니다라고 대답해요. 그리고 나의 생전에는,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평안함과 견고함이 있으리로다라고 말합니다. 이 바벨론의 위험 앞에서도 어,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선지자의 이 예언 앞에서도 히스기야의 마음이 바뀌지 않습니다. 어, 그는 어, 이렇게 평안과 견고함을 가지고 살아갔지만 어, 결국 그로 인해서 히스기야 왕으로 인해서 어, 바벨론의 이 남왕국 유다가 멸망하게 되는 것은 참으로 아쉬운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신앙인들의 태도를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은 늘 하나님 앞에 진실로 나올 수 있는 다윗과 같은 왕이었어요. 언제나 하나님께 마음을 둘 수 있는 왕, 그리고 잘못을 했더라도 하나님 앞에 바로 회개하고 나아갈 수 있는 왕을 하나님은 원하셨는지 모릅니다. 히스기야 왕은 완전한 어, 다윗의 후계자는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히스기야를 통해서 어, 하나님이 바라시는 왕의 모습을 우리는 어느 정도 모호하게, 그의 대답이 모호했던 것처럼 어, 바라볼 수 있죠. 이 하나님이 바라셨던 왕, 이 왕은 어, 메시아, 즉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발견됩니다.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남왕국 유다의 그 암울했던, 그리고 남왕국 유다로서 세워져 있었던 어, 그 나라가 이제 끝나게 되고 어, 사십 장부터는 어, 시간이 지나서 남왕국 유다가 멸망한 이후의 이야기를 어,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어, 서야 할 줄 믿습니다. 히스기야처럼 모호하게 모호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다윗 왕처럼 또 예수 그리스도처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 되는 삶이, 하나 되어 행동하는 삶이, 하나 되어 움직이는 삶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손을 부여잡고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시고 그 나라를 살펴, 어, 펼쳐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의 자세로 나와 있는지 말씀을 통해 돌아보았습니다. 하나님, 혹 우리가 히스기야 왕처럼 모호한 신앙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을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윗처럼 또 주님처럼 우리의 마음이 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상황이 어, 어떤 상황에 처할지라도 하나님을 부여잡은 우리의 손, 하나님께서 그 손을 결코 놓지 않으심을 기억하며 주님과 함께 기쁨으로 동행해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인생의 모든 순간들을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으로 기뻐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나의 삶이 어, 늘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평안과 은혜가 넘쳐가는, 또 감사와 기쁨이 넘쳐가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끌어 주옵소서. 오늘 거룩한 성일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우리 모든 교우들이 하나님 마음에 합하여 예배할 수 있는 귀한 날 되기를 간절히 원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아버지.